아 추워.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? 오늘 뭐 있나? 관광객이 엄청 많아.
잘합시다. 여러분 2시 반에 교수님 오시. 아, 같이 할게요. <laughs> 할게요. 자, 자, 시작.
가은아, 내 유튜브에 등장하겠다 너.
그래.
나 vlog 찍고 있거든.
안녕하세요.
근데 물론 오늘 이게 처음.
안녕하세요.
너 근데 앞머리 고데기 잘하니? 이거 이제 진동 울린다. 됐나 보다.
저 해요?
먼저 해, 먼저.
진짜요? 저는 혜원 언니의
영원한 쥐.
네, 혜원 언니의 쥐.
너굴쥐.
너무 <laughs> 이름이 너무 이상 불미스러운.
개혼종. 국악인데 가시번. 누가 아까 나한테. 국악인데 누가 가시번해? 이랬는데. 저예요.
바로 나.
저예요. 나 앞머리만 하면 돼.
그녀를
지켜라. 야 너무 귀엽다. 아니 이거 맞아?
아니야, 좀 풀면 돼. 좀 풀면 돼.
아 그래?
어. 내가 해줄 거 언니?
그래 나도? 어 해줘 해줘.
언니 앞머리가 없, 없었다가 생겨가지고 그렇구나. 나, 나 사실 남의 앞머리를 고데기 해보는 건 처음인데.
저 못해요 이런 거.
나야 너굴. 잠깐만, 이쪽이네. 봐봐.
응.
언니 지금이에 맞아?
오 괜찮은데? 귀여운데?
언니 옆머리도 해줄게.
아 여기 좀만 해야겠다. 이런 이동 중. 아주 뽕실뽕실하죠?
그런 거 아니에요, 이거?
근데 명란을 시켰어요?
명란 크림인데 그래서 제가 그 명란이 무슨 명란인지 궁금해요.
잠깐만.
명란 마요도 크림이.
명란 크림? 아 크래미?
크래미. 명랑 크래미.
아까도 또 굴려 또 굴려? 아까도 용화님 뭐 커피 뭐예요? 그래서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.